실제 깡패들도 알바식으로 한다고.
아 맞아, 주변에 엑스트라.
어, 근데 난 독사가 실제 깡패인 줄 알았어.
어, 맞아.
아, 사실이야, 사실, 사실. 사실이라고? 친구들이 따라다니고 막 그랬었던 적이 군, 군산 시절에 그런 사건이 한 번 있었어. 독사가 김두한을 치러 간다.
어.
대본을 딱 보고 와, 씨, 드디어 김두한하고 붙는구나. 와. 오케이. 자, 싸워. 싸우는데 덤빈다, 쓰러진다, 싸운다, 덤빈다, 쓰러진다 안 되니까 칼을 들어. 어. 감독님 저 쌍코피 터지고 머리 빵꾸나고 다리 하나 부러도 되니까 칼 좀 안 뽑았으면 좋겠다 그랬더니
아, 너무 비급해 보인다.
네가 김두한 해라. 네가 네가 주인공 해라. 뭐 어떻게 해? 뽑았지. 그 다음에 정말 이, 이 비난이 야, 독사 멋있었는데 뭐 칼진 물뱀 되어 버렸네 막 정말
뽑아서 어떻게 했어?
저게 다 기억나 지금.
그냥 이러다가 그냥 맞았지 또. 또 맞았어. 내가 주로 한 게 이거라니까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아직 끝나지 않았어.